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어, 칠월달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뭐 비도 많이 오고 폭염주의보도 내리고 건강들 잘 챙기셨으면 바라겠습니다. 어, 쥐띠분들 운세 먼저 해볼게요. 자, 칠월달 어, 쥐띠분들 운세는 어떨지 어, 좋은 일 많으시길 항상 음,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칠월달 쥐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았습니다. 어, 조언으로 심볼론으로 어, 칠월달 쥐띠분들 조언할 메시지가 뭘까요? 한 장 뽑았습니다. <clears throat> 나무, 나무, 나무 오라클 타로로 어, 심리 한번 보겠습니다. 심리. 심리. 쥐띠분들 칠월달 심리 한 장 뽑았습니다. <clears throat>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한번 보겠습니다. 오소젠으로 명상 보겠습니다. 오소젠으로 명상 카드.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 색깔 보겠습니다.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소울의 메시지. 자, 보겠습니다. 자, 칠월달 어, 쥐띠분들 그리스 신화는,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어, 교황 카드가 나와서 와, 쥐띠분들 굉장히 열심히 뛰고 노력한 어, 대가가 있는 칠월달일 것 같아요. 어, 건강도 잘 챙기시고 보양식도 잘 드시고 뭐 스트레칭 운동도 꾸준히 하셔야겠죠. 어, 칠월달 쥐띠분들은 어, 정말 고생 끝에 어떤 성과, 합격, 승진, 뭐 당첨 막 이런 게 있지 않나 보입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조언은 이제 저는 굉장히 여기 상담 오시는 분들도 사주 같은 거랑 보실 때 어, 조언을 중요시 여기거든요. 어, 한번 볼게요. 오로라의 두 얼굴이 나왔어요. 오로라의 두 얼굴. 어, 별자리는 전갈 명왕성에 물고기의 넵튠이 나왔죠. 그래서 어, 이중적인 잣대잖아요. 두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어, 조언을 어, 이중 두 마음, 우리가 다 인간은 천사 악마가 항상 갈등을 하지 않을까요? 어떻든 조언에서도 어, 적재적소에 두 가지 마음을 잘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심리 한번 보겠습니다. 오라클 심리. 아, 심리는 아, 힐링이 나왔어요. 다 우리 현대 사회에 요즘같이 각박하고 힘들잖아요. 더, 너나 할 거 없이 힐링이 필요하지 않을까. 좋아하시는 음악이나 뭐 음, 음식 막 이런 어, 맛집 탐방 집에서 만들어 드시든가 이렇게 어, 친구들하고 답답한 나의 마음을 수다로서 풀어보든가 이렇게 한번 힐링이 나왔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일랑일랑이 나왔죠. 일랑일랑은 이제 <clears throat> 평화라는 키워드거든요. 그 차크라도 사차크라예요. 사차크라는 어, 내 답답한 이런 마음과 어디서 뻥 뚫게 어, 대화도 나오고 혼자 끙끙 앓고 하면 화병이 생길 수 있어요. 어디 가서 어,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제 그 답답한 마음을 풀어 어, 버리는 게 좋을 걸로 나왔습니다. 명상 오수잼 보겠습니다. 아, 실내 창공을 날고 있죠. 저 높은 창공을. 이게 믿음이 안 가면 떨어질까 뭐 할까 불안하겠죠. 하겠죠. 근데 신뢰를 갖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처럼도 보이고, 자신 있으면 날개를 펴고 활짝 날아라 이렇게 보입니다. 항상 나 자신은 잘할 수 있다 응원해주고, 항상 의심하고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믿고 잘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죠. 힐링의 컬러 보겠습니다. 아, 힐링의 컬러는 블루가 나왔죠. 블루는 전 세계적으로 선호하는 컬러가, 컬러잖아요. 이성적이고 어, 믿음도 가는 거니까 이런 컬러로 뭐 의상 소품 음식물로도 힐링해보고, 이성적으로 판단할 일에는 이성적으로 어, 어, 그 우유부단하지 마시고 이 컬러의 성향에 맞게 적절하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소울의 메시지는 아, 기대하세요 나왔어요. 어, 기대할 게 뭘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음껏 기대하고 상상하세요. 상상, 상상 이상의 일들이 펼쳐진다입니다. 어, 어, 칠월 달에는 쥐띠분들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타로도 반인반마 교황이 나왔죠. 문서를 들고 있죠. 손도 뭐 오케이처럼 좋아 보이는 형상을 하고 굉장히 어, 보람 있고 생, 그 결실 있고 성과 있는 칠월 달로 보입니다. 이제 그 심볼론에서 조언은 어, 이중적 오로라의 두 얼굴이 나왔죠. 나왔잖아요. 뭐 이거는 어, 적재적소에 이제 어, 그 두 가지 마음, 선의의 거짓말이라든가 뭐 그런 걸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별자리도 막 어, 명왕성하고 막 그 물고기 자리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떤 힐링 넵튠 어떤 어, 그런 어떤 내 마음 나도 모르게 변덕도 부릴 수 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성적으로 하셔야 되겠죠. 뭐 힐링의 그 심리 카드는 힐링이 나와서 힐링을 어 막 우리가 막 돈을 수익이 많잖아요. 그, 그달 월별로 예를 들어 봤을 땐 수익이 많으면 그만큼 건강이라든가 막 피고 피로가 또 누적될 수 있어요. 그래서 힐링과 그때그때 피로도 빨리빨리 푸는 걸로 그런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랑일랑 사차크라 평화가 나와서 평화롭지 않고 뭔가 안정 안 될 때도 나올 수 있거든요. 답답한 마음을 어디가 상담받고 친구들하고 어, 수다를 떨든가 여행이라든가 뭐 동네 뭐 분위기 좋은 카페 가서 어, 좋아하는 음료수를 시켜서 좀 힐링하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명상도 이제 신뢰를 가지고 자신 있게 가라. 부정적인 거는 어, 털어버리고 항상 나를 믿고 응원하고 자신 있게 도전도 해보고 이렇게 해, 해보셔야 뭐 어떤 성과물이나 어, 결과 뭐 자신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컬러는 이제 어, 블루, 힐링의 컬러 블루가 나와서 뭐 의상, 소품, 음식물로 이렇게 힐링해보시고 우유부단하지 마시고 어, 이성적인 판단을 할 때는 어, yes, no를 분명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울의 메시지도 어, 기대하세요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좋은 일이 많이 펼쳐졌으면 어, 좋겠습니다. 칠월달 쥐띠분들 어, 타로 운세 봐드렸습니다. 쥐띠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